자, 숨 쉬어, 숨. 아씨. 나 소방이다. 뭐야, 이 소방대. 너 누구야? 부끄러웠는데 뭐 그것까지 알아야 되니. 이름이 강원대, 소속이 공학대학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자격증 공무원 누가 할래? 총 몇 명이야? 신입생만 백 명이 넘습니다. 자, 오늘 신입생 무조건 잡아야 돼. 실수하면 안 돼. 밤을 새우더라도 꼭 설명해야 돼. 조금이라도 지루하면 이 자식들 다 도망간다니까.
각자 자격증 확실하게 소개해야 돼.
오케이. 왔다. 피피티 꺼내라. 왜 같은 대학교끼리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진실의 방으로.
강원대학교 소방방재학부를 졸업한 학생들의 진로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소방방재의 최고 책임자부터 소방 업무를 최일선에서 담당하는 소방공무원으로서 진출을 하고 있으며, 소방설비기사, 소방시설관리사 또는 소방기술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소방시설의 설계까지 유지관리를 할 수 있는 소방시설 분야의 전문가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시공, 감리.
강원대학교 소방방재학부에서는 학생들이 희망하는 진로에 따라 차별화된 커리큘럼하에 각각의 꿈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활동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비교과 과정을 통해서 좀 더 심화된 전공 지식을 학습하는 활동을 수행한다거나, 아니면 어, 교수와 선후배 간의 자격증 취득 혹은 공무원 시험, 영어 및 한국사 시험과 같은 관련 스터디를 운영함으로써 학생들이 희망하는 진로를 선택하기 위한 다양한 이런 지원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난관리공학 전공으로는 국립대학에서 유일하게 강원대학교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재난대응 현장에서 일선에서 일을 하는 소방관, 재난담당 공무원, 지금 큰 대기업부터 시작해서 기업체들은 자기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느냐에 따라서 진로나 갈 길은 굉장히 넓게 열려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재난 분야에서 우리 인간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는 학생들은 우리 대학에 문을 두드리면 좋겠습니다.
언제야? 어, 아직 싱글이야.